몇 쪽이야? 23쪽. 시작하자마자 it야? 가짜지 뭐. It is accepted. 이것이 받아들여졌다. 전통적으로. 뭐가? 얘가. 자, 뭐가 받아들여졌는지 보자. 음악은 아트다. 그럼 이게 that, that. 계속 나와 있네. 다 진저네 뭐. 음악이 아트다. 그림이 아트다. Theater, 이때 극장일 리는 없겠지. 연극은 아트다. No less than. 이걸 학교에서는 숙어라고 가르칠 거거든. 아, 웃기지 말라 그래. 이걸 언제 숙어라고 해요? 문학 보다 덜하지 않다의 뜻이지. 그러니까 아마 이것을 뭐 뭐뭐 못지 않은 막 이런 식으로 가르칠 거야. 아, 개나 개나 줘버려. 그래서 이거 아마 no less than 아마 아까 방금 말했듯이 숙어로 가르쳐도 있는 대로 해석해. 문학보다 덜하지 않다. 그러니까 문학과 또이또이다. 음악도 문학 마찬가지로 아트고 그림도 그렇고 연극도 그렇다. 그리고 for more than a century now. 아, 지금은 for를 동안 거의 1세기 이상 동안 시네마도 그렇다야. 그러니까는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 no less than literature and the cinema야. 그럼 가만히 봐봐. 삽입돼 있네. 필요가 없는 정보네. 그러니까 literature도 아트고 시네마도 아트다. 그 다음에 why not cooking? 근데 요리는 왜 아냐? 이렇게 되는 것이지. 오, 왜 요리는 예술이 아니냐고? 내가 생각해도 무슨 얼어 죽을 요리가 예술이야? 근데 얘 주장은 요리가 예술이다라고 주장하겠네. 기분 나쁜데? 요리에 아, 이게 요리일 수도 있고 예술일 수도 있고 이건 조금 더 읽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것에 얘는 시험 문제가 정해져 있어. 이걸로 쓰면 안 된다라는 거 앞 페이지에서도 나왔지. 핵심적 기능. 아, 이게 nourishment가 영양이니까 이거 요리네. 그러니까 영양분을 제공해 준다는 것에 이 요리의 핵심적 기능, 즉 요리의 핵심적 기능. 그게 뭐야? Nourishment 제공해 주는 건데 그것은 자, cause가 나왔어요. 우리는 to 찾으러 갈 거예요. 됐죠? have는 해석 안 할 거고 이것의 기능은, 요리의 기능은 우리가 forget That 다음에 이거 that 그것이 아니라 이거 콤마 콤마 삽입이니까 여기로 바로 가야겠네. 그러면은 뒤에 주동이 나왔네. 자, 그러면은 that절 이하를 까먹게 만들었다. 근데 중간중간에 삽입이 돼 있는 거야. 이때 조심해야 될 거, 이거 cooker로 바꾸지, 이건. 기본적으로, 아, 이거는 선생님들이 낼 수도 있어. 나 같으면 낼 것 같은데? Cooker? Cooker는 후라이팬 같은 냄비지. 냄비나 후라이팬 조리 도구지. Cook이 요리사지. 이땐 위대한 요리사의 손에서니까 이거 cooker로 바꿔. 이거 내신으로는 잘 내. 수능에서는 절대 내지 않지만. 얘 정도 낼 것 같다. 조심해라. 내가 teacher면은 이거 장난질 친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 자, 요리의 기능은 우리가 까먹도록 했어. 근데, 아, 기능 중에서도, 그러니까 키워드는 얘네. <clears throat> 요리가 우리한테 영양을 제공해 준다라는 그 점이 우리가 까먹게 했어. 뭘 까먹게 했냐? 식사가 be capable of, can이지. Touch us, 우리를 만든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를 감동시킨다 라는 점을 까먹게 했대. 그러니까 요리의 제1기능이 뭡니까? 영양 성분이요. 그러니까 음악과 그림과 그 다음에 시네마, 문학 이것을 생각하면서 영양 성분을 생각하지 않겠지만 우리가 요리의 핵심 기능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그거는 영양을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점이 우리가 식사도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라는 점을 까먹게 했다라는 이 새끼의 주장이야. 나는 뭐 마음에 안 들어. Touching us. As 이때는 처럼이네. A love song does. 야, 요거는 조심해야겠다. 이 does가 뭘 지칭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네. 여기는 서술형으로도 대비하고 있어야 돼. 이때 뭐뭐처럼이거든. 그러니까 식사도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 Love song. 어떤 사랑의 노래. 이때 노래는 일종의 예술을 말하는 것이지. Song, music이니까. 사랑 노래가 이때 does는 touches 이거 대신 쓴 거거든. 근데 만약에 고수 선생님이 문장 자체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런다면은 조빌 시스템으로도 할 수 있어. 어떻게? As is a Love song으로 바꿔도 돼. 뭐뭐처럼. 그 다음에 so am I, so do I, so can I 그거 말하는 거야. 이거 as로 했을 경우에 보통 도치를 많이 시키거든. 이거 원래 as 만약에 so am I, so do I, so can I로 했을 경우에는 좀 어려운 문법이긴 한데, 아, 이건 어차피 고등학교 때 다루지 않는 건데 이렇게 알아도 이때 이 does는 터치만 받은 거야. 터치를 받지 않고 이렇게 be동사를 받으려고 그런다면, 그러니까 똑같이 can의 뜻으로 쓰고 싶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뒤집어야 돼. 도치를 시켜야 돼. 그러니까 가능한 경우의 수를 알아도 as a love song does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를 채워 넣어라. 빵꾸를 뽕 뚫어놨어. 교과서는 이렇게 암기하고 있었어. 근데 주어진 보기를 보니까 is가 있어. 그러면은 이거 so am I, so do I, so can I처럼 바꾸란 얘기야. 요 말 모르면 나한테 수업 중에 질문해. 낼지 모르겠네. 선생님이 어렵게 낸다 그런다면 하겠는데. 어쨌든 식사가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까먹게 해. 근데 식사도 뭐처럼 love song이 우리를 감동시킬 수 있는 것처럼. 잠깐, 그다음에 of giving us joy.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요 of의 정체를 밝혀내야 될 거 아니야. 이해하냐? 와, 씨. 이해문은 통째로 통째로 외우더라. 때때로, 이따금, 심지어, 제껴. 그러면 capable of touching us. 우리를 감동시킬 수가 있고 giving us joy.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 때때로 심지어는 moving us. 우리를 이때 move랑 이때 터치는 다르지. <coughs> 이때 move는 우리를 분노 쪽으로 움직여 버리는 거야. 심지어 우리를 분노케도 할 수 있다 라는 사실을 까먹는다. 아, 선생님, 무슨, 아, 우리가 영화 보고 빡칠 수도 있잖아. 사회에 고발한 영화를 보고서는 우리가 분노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건 지금 다 of 뒤는 뭐야? 예술들이 우리한테 하는 기능. 감동시키고 즐거움을 주고 그리고 분노케 만들고. 독해는 좀 괜찮다, 내용이. 이 새끼 주장이 마음에 안 들 뿐 영어 문장 구조상으로는 괜찮다는 얘기야. To the extent that 이 표현도 앞으로 수능으로 들어가려 한다면 잘 알아둬야 돼. Extent는 범위지. 그럼 to the extent 삐리리의 범위까지는, 우리말로는 학교에서 뭐뭐 하는 한 이 정도로 가리킬 수도 있어. 삐리리의 범위까지는 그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거 이거 하는 한, 이때 한의 뜻이 한계거든, 우리말에. It, 이때 it는 예술이 되겠지. 예술이 detach, attach의 반대말이야. 이거 attach의 반대말이라고. Attach는 붙이는 거잖아. 그럼 detach는 떨어져 나가는 거지. 분리시키는 거지. 예술이 자기 자신을 전통으로 분리시키는 그 범위까지는 그러는 한, 그럼 아, 예술이 전통적인 범위에서 벗어난다? 그 말이 뭔지 어려우니까 설명해 준 거네. 설명해 준 거야. 그러면은 이때 which는 전통인가 보자. 잠깐 한번 보도록 하자. 이 뜻이 뭔지. 내 생각에는 요 전통이란 이 which가 있는 거라서 이 전통을 말하는 것 같거든. 전통. Work to. Work to는 작동하는, assign. 작동해. 뭘 하기 위해서? 할당하기 위해서. 이것에 뭐를 할당해 주느냐? The status. 이거 조심해야 되는 단어. Status, status. 이때는 지위지, 지위. 지위 신분할 때. Of art, 이거 아티스트에서 나온 거야. 여기 밖으로 빼놨네. 장인. 아, 원래 artisan까지가 장인이야. 그러면 장인의 trade. 이때 trade의 뜻이 우리가 알고 있는 교역 이런 뜻이 있긴 있지만 이때 trade가 아주 간혹 가다가 어떤 직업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직업의 뜻으로 쓰였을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직업의 뜻이라고 알아뒀다가 까먹는다. 그럼 장인의 직업 혹은 이때 craft는 손기술이야. 기술. 장인적인 직업, 장인의 기술의 지위에 이것을 할당해 주기 위해서 작동했던 그런 전통 based on 어디 어디에 기초한 채로, 반복에 기초한 채로. 아, 지금 영어적으로는 다 우리 맞게 해석했어. 뭐가 문제야? 국어가 문제지. 또 여기서 국어가 문제. 자, 예, 그러니까 요리가, 이때 it는 요리를 나타내네. 요리가 전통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근데 이 전통이라고 하는 게 어떤 전통이냐? 그러니까는 얘야. 전통적으로 여겨지는 그 아트를 말하는 거야. 이때 전통은 전통적인 예술이라고 하는 거기로부터 요리라고 하는 것이 벗어나는 그 범위까지는, 그러니까는 즉 예술이라는 전통에서 요리도 이 우리가 생각하는 예술적 전통 안에 있으면 당연히 요리도 예술이라고 할 거 아니야. 근데 뭔가 거기서 요만큼 벗어나 있다는 얘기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때 it는 뭘 가리키느냐? cooking이 자기 자신이 예술적 전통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그 범위까지는. 그런데 예술적 전통이 뭐냐? 작동하는 거지. 작동하는 전통. 뭐 assign it. 이때 it는 요리가 아니지. 요리가 아니라 이건 예술 자체에 지위를 assign, 할당하다니까 부여해 주는 것이지. 자, 어떤 지위를 부여해 주느냐? 당신은 예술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군요. 당신은 예술가입니다. 예술적 솜씨가 진짜 장인의 손길이군요. 당신은 미술의 대가입니다. 조각의 대가입니다. 반복에 기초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반복적으로 계속 그림을 그리고 반복적으로 음악을 만드는, 한 번만 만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작곡을 하고 지속적으로 그림을 그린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반복에 기초해서, 이거 artisan trade or craft 아주 쉽게 얘기하게 되면 예술가, 예술가라고 하는 지위 혹은 얘를 예술 분야, 이거는 예술의 영역이다. 그러니까 예술의 영역 그걸로 봐도 돼. 뭐를? 얘를 반복에 기초해서 예술의 영역이라고 하는 지위를 부여해 주기 위해서 작동하는 그런 예술적인 전통으로부터 요리가 벗어나는 범위까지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insofar as, 이거 so far as랑 insofar as랑 똑같아. 뭐뭐 하는 한.
이 요리의 purpose, 요리의 purpose가 목적이 is to stir. stir의 뜻은 휘젓다의 뜻이거든. 근데 감정을 휘젓다. 감정을 휘젓다? 그러니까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정도의 뜻인 것이지. 혹은 감정을 요동치게 만든다. 평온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뭔가 사람의 감정이 움직인다의 뜻이지. 이때 stir는 move라고 써도 되겠다. 감정을 움직여. 오케이? 터치도 될 것 같은데? 감정을 터치해버려. 그러니까 요리의 목적이 이러이러한 cooking은 cannot be excluded. 배제될 수 없다. 누구로부터? 그들의 친구? 그들의 친구는 누구야? 아트들이지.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주장은 얘가 이러이러한, 그러니까 요리의 특성이 이런 한 특징을 가지는 한 cooking도 이런 예술 분야에서 그 예술 그들의 친구니까는 뭐 printing, theater, music 얘네들이랑 예술 분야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국어적으로 마지막 문장 다시 정리해야 돼. 씨. 그리고 이렇게 문장이 좆같잖아. 그럼 얘는 서술형으로 대비를 해야 돼. To the extent 삐리리의 정도까지는. 그래서 얘가 detach itself. 잠깐, 조금 이상한데 여기가. 아, 그러면은 야, 이걸 국어적으로 다시 봐야 될 것 같다. 예술이 그러니까 이때 이 장인, 아, 장인이 이게 예술을 말하는 게 아니네. 야, 씨, 좆같은데. 내가 지금부터 다시 이쪽 설명을 바꿔줄 거거든. 아, 국어적 설명을 바꿔줄 거야. 근데 끝까지 읽고 나니까 국어적 해석이 바뀌었어. 이것서 그래도 질문이 있게 되면 수업 중에 질문을 하면 돼. 그래서 이거 cooking이야. cooking이 전통으로부터 그러니까 벗어나는 한, 그리고 요 요리의 목적이 감정을 불러일으키려고 하는 한은 요리도 쉽말로 예술이다. 그러면 전통으로부터 봐. 감정을 불러일으키면은 요리도 예술이다. 이건 이해가 되지. 근데 이게 전통으로부터 벗어나 있으면 얘도 예술이다. 그럼 이때 이 전통은 무슨 전통이냐 하게 되면 얘는 먹고 살기 위해서 말하는 그런 장인, 우리 그 이때 장인이라고 할 때 예술가라고 안 하고 장인은 따로 따로 구분하는 거야. 장인. 예를 들어서 도자기의 장인이라고 했을 경우에 이 도자기의 장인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쓰는 진짜 식기, 뭐 국그릇, 밥그릇을 진짜로 잘 만드는 사람을 장인이라고 불러. 근데 그게 아니라 용도가 사람들이 거기다 밥 말아 먹고 국 말아 먹고가 아니라 그 자체를 보고 감상하는 그런 범위의 아름다운 도자기를 굽는다 그런다면 그 사람은 예술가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예술과 장인의 세계를 별개로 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그냥 요리만 잘한다? 그건 장인인데 요술, 그러니까 무슨 뭐 저런 말 하잖아. 요리를 예술의 영역까지 승화시켰다. 그 생각을 가지고 보면 돼. 이때 전통이라고 하는 게 예술적 전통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먹고 살기 위한, 아까 도자기로 예를 들게 되면 그 먹고 사는 도자기 얘기야. 그래서 그러면 얘를 이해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때 it를 이건 예술 도자기라고 하자. 예술 도자기. 예술 도자기. 이 예술 도자기가 그들 스스로를 분리시켜 놨어. 어디로부터? 생활 도자기로부터. 근데 이 생활 도자기들은 작업을 해. 지들한테 어떤 지위를 할당해 주기 위해서. 이거는 예술이 아니라 장인, 장인의 직업, 그리고 장인의 기술, 어디에 기초한 채로 반복한다는 얘기는 이것도 내가 아까 국어적으로 해석을 다 바꾸는 거란 말이야. 특별하게 어떠한 예술적 감흥이 떠올랐기 때문에 도자기를 빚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빚을 거 아니야. 왜? 팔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소위 말해서 요 얘기를 지금 내가 국어적으로 이해할 때는 생활도자기 아저씨로 생각을 하면 돼. 이건 다 이런 생활 도자기적 전통으로부터 예술 도자기가 벗어나 있는 그 범위까지는, 그리고 목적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라 그런다면은 cooking도 예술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cooking이 무조건 예술이 아니라 이러한 조건하에 들었을 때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졸리.